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Sound up!
We are PRISTIN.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입니다.
네, 저희는 올해 데뷔한 신인 걸그룹 프리스틴입니다. 네, 저희 이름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이렇게 안양 시민축제에 저희가 처음으로 초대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방금 들으신 곡은 저희 프리스틴의 미니 2집 앨범의 타이틀곡인 We Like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네.
잘 들으셨나요?
네, 저희가 이렇게 좋은 날에 안양 시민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저희가 앞으로 준비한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저희랑 끝까지 함께 재밌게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곡으로는 두 곡을 들려드릴 텐데 저희 수록곡 알로하와 Black Widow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호응 많이 해주세요.